드디어 온타리오주에 봄이 오고 있는 것일까요? 온타리오주의 일기예보에 따르면 현재 평년보다 온화한 이월을 보내고 있으며 이번 주는 이월에 어울리지 않는 극단적인 따뜻한 날씨를 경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더 웨더 네트워크의 보도에 따르면 수요일까지 기온이 십 대 초반까지 상승해 겨울보다는 초여름에 느낄 수 있는 전형적인 날씨를 맞이할 것으로 예측됩니다. 수요일에는 토론토, 런던, 윈저를 포함한 도시들의 기온이 십사 도에서 십오 도까지 오를 예정인데요. 그러나 주말까지 오대호 지역을 가로질러 이동할 찬 공기가 예보되면서 온화한 패턴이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일부 지역은 비가 예보되어 있기도 하며 다른 지역보다 흐릴 수도 있으므로 외출 예정이시라면 지역 예보를 지속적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더 웨더 네트워크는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 새벽 이월 십칠일까지 사백일 고속도로를 따라 온타리오 북서부에서 전역에 이르기까지 오십 도 이상의 기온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정리했습니다. 이번 주 날씨를 잘 확인하셔서 미리 얼굴을 비춘 봄 날씨를 즐기시기 바랍니다.